안녕하세요. 공부캐스터 미지수입니다. 구독자분들 이월달 공부 마무리 잘 하셨나요? 공부 계획 잘 지켰다 손! 쌤 메일로 자신의 플래너 인증샷을 보내주시고요. 댓글을 달아주세요. 세 명 뽑아서 치킨을 보내드리겠습니다. 우리 구독자분들한테 자신의 플래너 자랑도 하고 치킨도 받아가자고요. 그럼 삼월달 플래너 살펴볼까요? 일단 삼월달 계획부터 체크하겠습니다. 사 일이 개학, 새로운 시작이네요. 여태까지 쌓아온 결과물들 중 좀 아쉬운 부분이 있어 방학 내내 생각난 학생들이 있다면 그만 잊고 새로운 출발할 준비를 했으면 좋겠습니다. 새학기가 시작하는 만큼 멘탈 관리, 계획 관리 철저해야겠죠? 방학에서 개학 상태로 계획 변화가 필요하겠습니다. 스케줄표가 바뀐다고 무너지면 안 되는 거 아시죠? 개학 첫 주, 분위기 적응과 생활 패턴에 신경을 쓰는 한 주가 돼야겠습니다. 삼월 칠일에 있는 삼월 모의고사도 대비해야겠습니다. 동아리 선택, 회장 선거 등 약간 어수선한 한 주가 될 것 같습니다. 혹시 이런 선택에 대한 고민이 있으시다면 지수쌤의 멘토링 코너를 한번 보시는 건 어떨까요? 내신 대비가 본격적으로 시작되는 주네요. 정신 바짝 차리고 내신에 집중이 필요하겠습니다. 수능 준비, 내신 준비를 위해 해야 할 이달의 퀘스트. 삼월 이것만큼은 하자! 첫 번째, 아직도 플래너가 없다면 어서 가서 사오세요. 그리고 삼월엔 우선 연말까지의 큰 계획을 짜고 시작하는 게 좋습니다. 일 학기 공부 계획, 방학 계획 이런 식으로 크게 크게 한번 계획을 짜보세요. 두 번째, 휴대폰, 컴퓨터 끊으세요. 인강 말고 페이스북, 인스타, 웹툰, 커뮤니티 이런 잡다한 거 싹 다 끊으세요. 그것만 해도 반은 성공한 겁니다. 문명의 이기와 연을 끊으세요. 그럼 삼월달 공부도 열심히 하시고 삼월 말에 사월달 계획으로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이상 공부캐스터 미지수였습니다.